납세자의 성실성 추정. 그래서 거기 다섯 개 있죠? 암기하시는 거예요. 성실성 추정 제일 중요합니다. 자, 여기에 성실성 추정의 배제 사유예요. 배제 사유. 납세자 세무공무원은 일정한 사유가 있는 경우를 제고, 그 일정한 사유가 거기 다섯 가지가 있는 거고, 납세자는 성실하며 납세자가 제출한 신고서 등이 진실한 것으로, 자, 동그라미 추정합니다. 추정. 그런데 성실성 배제 사유가 있으면 성실하지 않은 것으로 추정하는 거예요. 대신에 이 다섯 가지 해당하는지는 과세관청 입증해야 되겠죠. 첫 번째, 납세 협력 의무를 이행하지 않아요. 그러면 성실성 추정 배제, 신고 안 했다, 무신고다. 이거 무성실 아니야. 이게 여러분들 삶의 태도하고는 관계없는 거야. 제가 성실합니까 아닙니까 이런 건 상관없어요. 우리나라 사람 다 성실하지, 솔직히 말해서. 대부분 성실해요. 여러분 내가 볼 때 대부분 성실해요. 대부분 이렇게 공부하시는 분들은, 네, 여러분 불성실하다고 막 얘기하는 거는 경쟁이 있으니까 그런 거지. 다 성실하지. 뭐 아침 이렇게 일찍 나와가지고 크리스마스 이브 날 공부하고 이런 게 성실하지 않으면 뭐가 성실한 거야 도대체. 우리는 아프리카 가봐. 이제 뭐 그 민족성이 있는 것 따라서 성실하는 게 되게 힘든 거지. 우리 약간 죄악이지, 죄악. 그래서 나도 아, 아까 왜 자냐 그랬는데 다 그런 말 할 필요가 없죠. 이게 열심히 안 살면 다 죄악인 것처럼 하는 거니까 이게 좀 그래. 나도 제 마음을, 저는 근데 이게 제 저는 성실해요. <laughs> 남들이 봐도 성실, 처음 첫인상은 굉장히 불량할 것 같은데 나름 성실하게 사는데 나는 모르겠어요. 나는 좀 재밌어요. 이게 재밌어가지고 하는 게 되게 많은데 재미없으면 저도 불성실할 것 같은데 제가 재밌는 거 하는 게 좋은 건데 여러분들도 공부하시면서 좀 재미를 느꼈으면 좋겠어요. 자, 개소리 집어치겠습니다. 어쨌든 재, 재미를 좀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나름 재미가 있거든, 나름. 그래서 뭐 돈 많이 벌고 적게 벌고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재미가 있어야 돼. 그리고 자기 양심에 비춰서 이제 좋은 일 하시면 되는 거고. 두 번째는 사실과 다른 혐의가 있다는 거죠. 무자료 거래. 뭐 얘를 성실하다고 볼 수는 없죠. 세 번째, 아, 탈세 제보가 있는 거죠. 내 풍문 이런 게 아니라 구체적인 탈세 제보가 있어요. 구체적인. 그 네 번째가 이게 실무에서 가장 큰 문제인데, 탈루나 오류의 혐의를 인정할 만한 명백한 자료가 있어요. 명백한 자료. 저 구체적 명백한 요게 키워드라고 보시면 돼요. 뇌물 줬다 걸렸죠? 그럼 성실하다고 보기 어렵죠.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이것은 수시 선정 사유에도 해당돼요. 위에 비추고요. 세무조사 수시 선정 사유하고 성실성 추정 배제 사유는 같은 거예요. 조문을 따고 따고 오고 있다고.